두남자의 왁자지껄.
뒷걸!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승원입니다. 자, 어떻게 된 겁니까? 국경절 때 중국인 관광객 많이 늘어났다고 했는데 주가는 국경절 내내 빠졌어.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물어보셨어요?
최근에 좀 올라오던데. <laughs> 여기는 호텔신라 이거 물어봤습니다.
왜, 호텔신라가 왜요?
<laughs> 호텔신라가 시장에서 좀 소외가 많이 됐었어요, 최근에.
네. 그랬어요?
그러다가 한 3일 요번에 좀 다시 외국인 사니까 올라오던데 이 중국인 관광객 정말 늘은 거 맞습니까?
네네. 아, 정말 이 대표 그런 사람인 줄 안 봤는데 주식을 뭐 단타를 하려고 그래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조금만 빠지면 또 불안한 거예요, 개인들은.
아, 저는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예.
좀 손해배상을 누구한테 청구하려고 그래. 기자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예, 예.
9월 초 정도 됐었나요? 그 여유법 얘기 나오면서 뭐 이번 국경절에 뭐 30% 그 사람이 줄어든다나 어쩐다 막 얘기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 뭐 세상 끝날 것 같이 얘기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뭐, 완전히 뭐, 다 그냥 끝난 것처럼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왁자지껄 방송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럴 리가 없다 얘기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예.
국경절에서 이번에 80%가 늘었어요. 그리고 매출을 같은 데 보면요. 호텔신라 얘기 나온 김에 50% 늘어났고요.
예.
웬만한 백화점이 세일도 겹치긴 했지만은요.
예.
70에서 100%까지 늘어난 데 많고요.
예.
여기서 하나 문제 들어갑니다. 제일 많이 늘어난 데가 어딘지 아세요?
롯데백화점 아닙니까?
아! <laughs> 롯데백화점 늘었죠.
<laughs> 예.
제일 많이 늘어난 우리가 아는 백화점 중에 제일 많이 늘어난 데 맞추면 바로 오늘 제가 저녁 쏩니다. 자기 대표님.
백화점입니까?
네.
백화점? 현대백화점.
아, 참.
<laughs> 백화점이 롯데하고 현대밖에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 대표가 아직 하수라는 거야, 하수.
<laughs> 그렇습니까? 신세계인가? <laughs>
아, 신세계는 제가 문제를 냈겠습니까?
어디예요?
갤러리아.
갤러리아?
갤러리아 백화점이 270% 정도 늘어났어요.
정말요?
예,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압구정동 갤러리아가?
아, 그게 명품으로 찰려 있잖아요.
역시.
바로 그게 시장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자꾸 우리 단편 중에 현상만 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번에 뭐 그 때문에 주가 빠졌는지 차익 실현 때문에 빠졌겠죠.
예, 예. 예, 예.
고점까지 갔으니까 차익 실현 때문에 빠진 거고요.
예.
보고 지나고 나니까 줄어들었냐 안 줄어들었냐. 안 줄어들었다는 것이고요. 바로 레포트가 엊그저께 나왔거든요.
예.
이제는 또 많이 바뀌었어요. 여유법이 오히려 호텔신라에는 호재가 된다.
<laughs>
이런 정말 어찌 보면 멘붕의 멘붕 레포트만 보고 있으면 뉴스만 보고 있으면 그래서 정말 이런 것들이 다 줏대 있고 정말 우리가 팩트 있는 사실을 갖고 우리가 종목도 선택하고 매매에 좀 조언을 드려야지 그냥 하나 찢어진 입이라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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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증권사도 뭐 한 40, 50개 되잖아요.
예.
신문도 뭐 한 수십 개 되잖아요. 뭐 올라오는 것들이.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대표 한마디 하나 제가 한마디 다 올라간다 그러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취사 선택해야 되고요.
예, 예. 진짜 이번에 제주도에서는 심지어 비즈니스 차원에서 이제 중국 국경절 때 정말 놀러 온 게 아니고 비즈니스 하러 왔는데 잘 데가 없어갖고 <laughs> 방을 구하지 못했다는 얘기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예. 아, 장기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하나, 투에 이런 애들이 이제 그 백화점 사업, 아니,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저 호텔 사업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지난번에 이제 호텔신라도 비즈니스 호텔 하려는데 이제 허가가 좀 안 나고 그런 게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궁극적으로 호텔은 우리나라 모자라요.
예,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그리고 여유법이 생겨서 이번에 레포트를 보면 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패키지 올라갔기 때문에 한국으로 더 올 수 있다. 그리고 그게 보면 예전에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도 외국 가서 하면 이제 강제 쇼핑 이렇게 돼서 퍼센트 나눠 먹고 이런 게 있었는데 호텔신라랑 롯데면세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아, 그런 거 없죠. 예.
조그만 애들도 아니고 오히려 더 가는 거죠.
예, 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깃발 들고 싸구려 오는 사람 중에 면세점 이렇게 롯데나 이런 데 가는 사람 없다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 요즘에는 우리나라는 깃발 안 하고요. 이어폰 끼고 다닙니다.
<laughs> 블루투스로.
<laughs> 조금, 예, 한 단계 높아져서 <laughs> 우리나라는 이어폰 끼고 다닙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은 호텔신라가 최근에 뭐 조정받은지 안 받는지 그걸 잘 모르겠고요.
<laughs> 예. 예.
기본적으로 앞으로 멀리 갈 수 있다. 멀리 갈 수 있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딴 얘기 하나 드리면 자제분이잖아요.
멀리 갈 수 있다. 예.
자제분이나 손자분 있으면요. 저보러 주식을 사라면 이열산 사학원이 어떤 상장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열산 학원 다니라 라는 말이죠.
예, 예. 아, 이열산스 학원 다니라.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뭐, 호텔신라 단기적으로 뭐, 조정에 대한 쪽 나타났습니다만은, 충분히, 예, 여유법에 대한 쪽 충분히 시장이 좀 반영이 됐다.
조정이 뭔지 모르겠다 저는. 네.
우려감에 대한 그 이슈지, 시장의 어떤 매출이라든가 이런 것에는, 예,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 호텔신라 장기적으로 아직까지 이 중국인 복수비자 3천만 명에 대한 어떤 모멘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팩트를 보고 얘기하자는 거야. 팩트.
거기에 비즈니스 호텔 모멘텀까지 더해진다라면 앞으로 호텔신라에 대한 주가는 우상향이 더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laughs> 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열산 학원에 다니자.
두남자의 왁자지껄.
왁자지껄.